지금 당장 배가 아프거나 설사를 하거나 할 때 응급적으로 조치해 볼 수 있는 혈자리들을 한번 알려드려 볼 텐데요. 긴장한 상태여서 시험을 보러 갔다거나 하신 경우에 갑자기 배가 아픈 경우는 우리 내관혈이라고 하는 부위를 누르면서 긴장을 완화해 볼 수 있고요. 우리 갑자기 특정 음식을 먹었는데 설사가 갑자기 난다거나 하시는 경우에는 복지혈이라고 하는 부위를 누르면서 도움이 돼 볼 수 있습니다. 지금 가스가 차거나 너무 답답하고 소화가 너무 불편하게 느껴지는 경우에는 천추혈이라고 하는 부분을 마사지 하시면 안정적으로 가라앉을 수 있으십니다. 집에서 이제 식사를 하실 때도 도움이 되는 음식들을 추천드려 보자면 일단 변비형과 설사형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, 변비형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섬유질이 많은 야채 종류를 드시는 게 좋고 배와 같은 과일이 도움될 수 있고요. 설사형으로 자주 나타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감자나 밤 종류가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. 우리 이제 과민성 대장증후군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제 나라에서 그 한의원에서 한약 처방과 그리고 침치료가 건강보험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근처 가까운 한의원에서 도움을 받아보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